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볼보 차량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을 꼽으라면 단연 볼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사고를 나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조심한다 그래서 사고가 안 나는 차량들은 아닙니다. 네, 남들이 어떠한 실수나 이렇게 한눈을 파셔서 사고가 날 수도 있는데요. 그 무엇보다도 안전성이 가장 중시되어야 되는 차량, 네, 정말 세계에서 인정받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은 볼보 S90 D5 디젤 차량입니다. 그리고 모멘텀의 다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2017년 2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낮춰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가격이 낮다 그래서 유리막 코팅이나 이런 것들을 안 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똑같이 유리막 코팅 다 해드리고요. 엔진오일 항균 필터까지 교환해드리니까요. 마음 푹 놓고 안심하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꼼꼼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볼보 S90으로 어렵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젤 차량으로 D5 모멘텀 등급에 속합니다. 2017년 2월에 등록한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본넷도 깨끗하고요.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라이트까지 보시면 정말 이쁩니다. 그냥 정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와, 이쁘다 라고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그랜저 가격뿐이 안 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볼보, 네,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56로에 3193번, 차량 번호 3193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옆에서 보셔도 이쁜 차량. 역시 근데 뭐 외제차다 외제차다 하지만 정말 안전한 외제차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타이어도 앞, 뒤 전부 80% 이상, 약 90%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정말 많이 남아있고요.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입니다. 네, 뒤쪽에서 보셔도 정말 튼튼하고 세련되게 생겼고요. 네, 이 차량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트렁크 lid 이 뚜껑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다른 곳은 전혀 이상이 없고 교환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AWD 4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외관은 깨끗한 차량이고 속 안에는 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쪽 한번 또 들어가서 옵션 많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위에 썬루프, 네, 환기까지 뛰어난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문 쪽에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우드 그릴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 느낌이 확 사는 것 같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 시트가 장착이 돼 있어서 머리받이도 그렇고 진짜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사고가 나더라도 최대한의 몸의 형상을 유지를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사고 안 나시는 게 좋지만 나더라도 조금은 다른 차량보다 안전하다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합니다. 깨끗한 차량 보시고 있고요. 이렇게 볼보, 네, 이 볼보 마크만 보셔도 정말 마음이 든든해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보조석 시트도 아주 깨끗하네요. 그리고 보조석에도 팔걸이 깨끗하고 우드 그릴까지, 거기에 썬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확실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 버튼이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돌리시면 스타트가 걸리고요. 이렇게 하시면 꺼집니다. 저도 맨 처음에 보고선 굉장히 희한하다라고 느꼈던 부분이고요. 이렇게 돌리시면 스타트가 걸린다 보시면 되시고 드라이브 모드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HUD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네, 편리한 HUD 시스템 있고요. 차량의 키로수는 95,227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정말 소리도 조용하고요. 디젤 차량 중에 단연 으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네, 크루즈 컨트롤인데요. 차간 거리 유지까지 됩니다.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거리 유지가 되고요. 네, 거리 유지까지 가능한 기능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내비도 정말 이렇게 큰 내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터치로 다 가능해 하고요. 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기어봉이랑 함께 이쪽에도 이 위쪽에 이제 뭐 키나 이런 거를 조금 조금씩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밑에 쪽에도 이렇게 전부 다 닫힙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닫아 놓으면 또 정말 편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차량은 키가 두 개가 스마트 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 차량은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기능에 대해서는 정말 확실하게 잘 알지는 못합니다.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많이 다뤄보진 않았어요. 하지만 다른 차량들보다 안전하다는 거 하나와 디젤 차인데도 정말 고른음과 정숙성, 그리고 이 차량의 디자인이 정말 이쁘다는 거, 이거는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정말 편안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넘어가시기 전에요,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가 볼게요. 네, 뒤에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에 쪽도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근데 뒤에 쪽 문은 조금 아담합니다. 다른 차량들보다 뒤쪽이 문이 조금 작고요. 그리고 가족이 타시기에도 넉넉한 사이즈의 차량입니다. 5인승의 차량이고요. 요 팔걸이를 또 내리시면 4인승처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는 이 앞에 쪽에 달려 있고요. 뒤에 열선 시트가, 그리고 뒤에 쪽 이 가죽 상태가 엠보싱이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착화감이 굉장히 뛰어난 느낌입니다. 제가 앉아보기도 하고 움직여 보기도 했는데 정말 뛰어난 느낌이고요. 그리고 위에 쪽에 썬루프가 있어서 많이 답답한 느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은 연비도 좋고 외제차인데도 불구하고 저렴하게 준비를 한 차량입니다. 진짜 그랜저 가격으로 볼보 S90 최고의 차량을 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한 볼보 차량 많이 없습니다. 네, 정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연비까지 좋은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최대한으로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정리 영상 돌아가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네, 뒤에 있는 차량은 볼보 S90이고요.
모멘텀의 디젤입니다. D5 AWD 4륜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도 확실히 남다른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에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lid 하나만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시운전도 많이 하고 또 이 차량은 좋은 점이 있죠. 연비가 13.2에 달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20km 정도 나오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시내에서도 굉장히 잘 나오는 차량이니까 연비 걱정하지 마시고 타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17년 2월에 등록한 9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으니까 깨끗하고 이쁜 차량 한번 만나보시고요. 사실 G80 구형의 값이나 아니면 그랜저의 가격뿐이 안 되는 차량으로 볼보 S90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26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신속하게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상담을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웃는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